임매력 형님 반갑습니다. 유치장 잠깐 다녀왔는데 걔 학고 잡밥됐다는 소문이다. 진짜가. 예, 뭐 학고 됐지. 솔직한 말로. 예? 학고 됐지. 저 뭐고 저 귀신한테 맨날 밥 차려주는 사람한테 때문에. 귀신한테 맨날 밥 차려주는 사람 때문에. 저 귀신한테 맨날 밥 차리면서 저 뭐고 저 샤워하면서 기팅하는 사람 때문에. 어? 연말에 다들 기쁘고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는데 너 불쌍해서 어쩌노? <laughs> 뭐 상관있나? 어? 상관없어 형님. 아직 통화하고 그런 거 아니지? <laughs> 아이겠지. 그 얘기하지 말라니까. 좀 진짜 미련이 그게. 아니야, 얼마이네. 잠만에 망코야. 망코야 개소리 좀 하지 마라. 넌 니만 이렇게. 유치장 갔다 왔다잖아. 유치장 갔다 오면서 연락 다 끊었겠지. <laughs> 연말 잘 보내라. 거기 쓰리는 게 아니고 유치장 갔다 왔겠지. 유치장 통신이 빠르네. 소문 다 듣고. 예. 임매력 형님 바로 내보고 그라대. 저때 둘이 많이 사랑했네 이라대. 막 여자들 샤워 중에 기팅할 겸 이런 여자들 졸라 많아. 변태들이지. <laughs> 뭐 몇 명 없는 것 같던데. <laughs> 형님 몇 명 없는 것 같던데. 형님 몇 명 없는 것 같던데. 형님 몇 명 없는 것 같던데 형님. 저 술 먹은 거 아이가 벌써부터. 형님 벌써부터 술 취한 건 아니지 형님. 오랜만에 유치장 갔다 왔다고. 예? 오랜만에 한잔 할까 형님? 예? 유치장 또 가겠다. 전화 받는 거 아이가? 어? 형님 내랑 같이 변호사? 아 어제도 봤다고. 아니 변호사 사무실에 내랑 공범되는 거 아이가 형님? 딴 데서도 그럽니까? 아니 요즘 딴 데서도 그러는 갑네. 예? 매력이 형님. 딴 데서도 그러는 갑네. 이제 딴 방 가갖고도. 병이다 병. 내가 봤을 때 병이다 병. 응? 진짜 병이다. 아니 형님, 임매력 형님, 제 궁금한 게 있는데 한 개 여쭤봐도 됩니까? 욕 안 한다면 얘기할게. 또 욕하려고 욕할 수도 있잖아. 요즘도 전화 옵니까? <laughs> 요즘 유치장에 있을 때 전화 왔어요, 형님. 유치장에 있을 때 전화 오더냐고. 어? <laughs> 요즘도 전화가 들어가지 마라 그런 거 시킨 건 아니지? <laughs> 미친다. <laughs> 아니 누구한테 물어보는데 뭐 안 한다고 내 누구 얘기하는 건데 요즘에도 전화하냐 뭐 그거 물어봤지. <laughs> 네가 날 간첩 만들어 놨는데 <laughs> 너 같으면 전화하겠나? 아니 나는 형님 간첩 만드는 적 없어 형님.
형님은 솔직히 간첩 아니지. 형님은 솔직히 형님은 비밀 요원이지. 형님은 솔직히 저하고 어떤 관계냐면 형님은 완전 비밀 요원이지. 그진 FBI급이지. FBI. 국정원급이지 형님. 형님은 거진 국정원 국정원장 수준이지 형님은. 임매력 형님은. 형님은 당연히 해야 될 일을 하는 거고. <laughs> 간첩이 아니고 형님. 당연히 형님은 해야 될 일을 하시는 거고. 예? 국정원장이 당연히 해야 될 일을 하는 거잖아. 예? <laughs> 주없어도 이망삼다. 블랙요원이 아니지. 오만 시청자가 다 아는 비밀요원이가. <laughs> 형님한테 형, 조심해라니까. 형님 내하고 같이 그 손해배상 청구 들어올 수도 있다니까. 맨 처음에는 안티도 아니고 저 형님이 장난치고 논 거지. 안티 아닙니다. 묘리는. 지금 누나 근데 솔직히 이중 스파이가 안 됩니다. <laughs> 왜 안 되냐면 저 한쪽에서 맛이 갔습니다. 맛이 갔어. 매력 형님은 사실은 이런 걸 좋아하는 거고요. 사람들이 이해를 못 하는데 임매력 형님은 누나 이제 진짜 이걸 억수 좋아하는 거고 이걸 즐기는 사람이고 누나 한참 전부터 일하고 놀았다니까. 옛날에 처음 등장했을 때부터 그랬어요. 한 5월 말에 6월 초에 등장했을 때부터 저하고 놀았어요. 저하고. 전화 받는지 안 보고. 아, 샤워하면서 기팅하는 것 같네.
아니, 양치하고 있었어, 양치.
<laughs> 아니, 샤워하고 있었네.
샤워를 왜 샤워 안 했어?
아니, 샤워하고 있었네. 그 얘기를 해야지, 채팅에.
아, 샤워를 왜 해? 샤워하면서 니 걸 왜 봐? 미쳤어?
아니, 샤워하면서 보는 사람들 많잖아.
있어. 아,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내가 오늘 어디 뭐 저기 어디 영상에서
예.
저기 댓글 단 거 봤거든?
예.
뭐, 아, 니거 영상 뭐 샤워하면서 뭐 들을게요. 뭐, 그 뮤린 씨인가? 아니, 나 기억이 안 나. 막, 누구, 많다니까. 샤워하면 옛날, 아니야, 있었어.
아이, 머리 누나는 그런 말 안 한다니까. 억수 싫어한다니까.
지웠을 거야, 지금. 그 얘기해갖고 지금 막 찾고 있을 거야. <laughs> 아니, 옛날부터 많았다니까.
아이, 그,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옛날부터, 어?
어.
우리 누나 빼고,
<laughs>
샤워하면서 그런 사람들 많았다니까. 진짜 내가 많이 봤다니까. 저 샤워하면서 뭐 지금 듣고 있어요. 씻으면서. 뭐 미친 거지. 뭐 씻으면서 왜 그걸 듣고 있어?
그러니까 누나가 많이 그러잖아.
아니, 우리 누나는 한 번밖에 안 했어.
<laughs>
근데 그 누나 말고 다른 사람도 많이 했다니까, 진짜로. 아랑이 형 알 거야. 물어봐.
아니, 형님 걸고 넘어지지 말고.
아, 잘 알아.
아니,
맨날 채팅 보고 있으니까.
형님 누나가 그런 말 많이 했을까?
<laughs> 아니라고 한 번 했다고. 근데 막 그렇게 말하는 사람 많다니까, 방에 여자들.
내가 다 기억하는데 형님 누나 말고는 없는데?
에, 진짜 많다니까. 내가 솔직히 나 기억이 지금 너무 많아갖고.
많아. 막 뭐 저 씻고 있는데 뭐 씻으면서 뭐 기팅할게요. 진짜 많다니까.
그래, 형님 누나.
<laughs> 아, 많다고. 딴 여자들도 자기들도 찔릴 거야 지금.
아니, 형님 누나 그랬잖아.
아, 됐어. 아이, 우리 누나는 뭐 한 번씩 했어 아무튼.
아니라니까 형님 누나만 했더라니까.
아니라고 한 번씩 했다고 진짜로.
<laughs> 누구 누나여서 참 좋겠다 이라는데.
응?
누구 누나여서 참 좋겠다 이라는데.
아니야, 한 번씩 했어 진짜로. 했어. 아씨, 다들 뭐 똑같이 무슨 뭐, 야, 씨. 야, 그리고 그 사람들이 지금 막 그런다고 영원할 것 같냐?
아니, 영원한 게 아니고 형님.
응?
근데 자 봐봐.
응,
형님, 그 이제 내가 혹시 그냥 막 이제 그 허공에 대고 얘기하는 사람들 있잖아.
응,
형님. 근데 맨날 그 밥 차린다잖아.
응.
근데 그 없는 사람 밥 차리면 그 제사상 아이가?
왜 없어?
아니, 그러니까 없는 사람한테 밥을 차리면 제사상 아이가?
아니, 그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알아? 그런 거는 막 얘기하지 마.
아니, 모르지 나는. 그게 누구한테 하는 말은 아니잖아 내가.
<laughs> 그러니까.
추호가 없잖아.
아니, 다 똑같이 그 방, 야, 봐봐.
응, 응.
내가 지금 체크하면은 다 끝나. 사람들 백날 채팅만 치고 있어. 다 밥 차린데.
<laughs>
어? 다 똑같아. 무슨, 아니, 한 명만 인증돼서 한 명 있어. 저기 누구 있잖아. 저기, 그거 있잖아. 저 구미 주폭녀. 배민시켜고 술 먹는다고. 그 사람 인증돼 있지. 뭐 뻔히 뭐 술 먹으니까. 그 외에는 다 똑같아. 뭐 다 밥 차리고 뭐 한데 뭐 근데 채팅 치고 있어 맨날 막. 뭐 밥 차리면서 옆에 뭐 이렇게 들고서 막 채팅 치고 그러는 거야? 어?
모르지. 근데 아니 그 형님 누나가 전문적으로 잘하잖아 그거를.
아니, 아니라고 그렇게 봐서 그래.
아, 그 페레 때 생각으로 본 거가.
색안경 끼고 보니까 그렇게 보이는 것 뿐이야 지금.
아니 근데 나는 응,
그 돌이켜 보면은 네가 영상 그거 다 있잖아.
응.
그런 걸 채팅을 한 번씩 봐봐. 다 비슷해. 다 지금 뭐 나 잠깐 뭐 하고 올게요. 밥 차리고
아니 근데 잘 안 가잖아. 간대 놓고 안 간다 이가.
다 안 가.
아니 그 특정 한 사람은 잘 안 가잖아.
그 정도로 사랑했지.
예?
그 정도로 좋아했지 널.
누가?
그걸 인정해줘야지. 왜 안 갔어? 왜 안 갔을까?
누가? 누가? 누가?
아, 우리 누나가 뭐 이렇게 간다고 하고 못 간 거는 어? 너도 인정해줘야지 솔직히.
아, 인정할게. 그러면 솔직히 오늘 형님 혹시 전화한 건 아니죠?
응. 아이씨, 다 끊어. 다 똑같다고 이번 여자들 무슨 뭐 씨.
전화 왔지? 오늘 전화 왔지? 그래.
뭐 안 했다고 뭐 전화를 와. 그런 것 좀 얘기하지 마. 창피하니까.
솔직히 전화 왔지? 어, 안녕아, 니 이럴 줄 몰랐다면서 전화 왔더나?
하, 참 다 똑같아. 안 왔다고.
맞네, 목소리가.
네가 지금 무슨 뭐 간첩 갖고 지금 나 뭐 전화 하겠냐? 너 같으면 나한테? 녹취당할까봐? 아무도 전화 안 해, 이제.
<laughs>
응? 녹취당해갖고 뭐 지금 뭐 까고 네가 막 그렇게 만들어놔갖고 지금 씨. 너 같으면 전화하겠냐고.
전화 안 하겠지.
날 누가 믿어 이제.
잘 됐지.
아이씨, 빨리 방송해.
형님 혹시 전화 오면 녹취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서 통화를 하고 항상 그 형님 아이폰 아니니까 자동 녹취 프로그램을 깔아놔라고. 뭔 말인지 알겠지요, 형님?
알았어, 니 거 다 하고 있어. 걱정하지 마.
그러니까 그런 걸 잘 해놔라고 형님. 미쳐가지고 신고할 수도 있으니까.
알았어, 너나 잘해.
형님이 피해보면 안 되잖아. 나는 알아서 잘할게.
너나 나한테 잘하라고. 니 거 뭐, 아, 까면 어떡하려고 그래.
아, 형님한테 잘해라고? 뭘까? 깔 게 없는데.
응? 지금까지 뭐 전화한 거 다.
그런 건 까도 상관없다니까.
그런 이상한 거 많아.
<laughs> 그렇게 상관이 없다니까, 근데.
왜 없어. 너 타격 많이 입어. 아, 일단 많이 머리 아프니까 일단.
그 형님 주소 알잖아, 내가.
아, 됐어. 방송해, 걸 거야.
알았어요, 형님. 조심해서, 항상 조심해라고, 전화 통화할 때.
나한테 그러지 마라. 아, 너나 잘하라고.
그러니까 형님도 조심해라고.
아, 그만해, 우리 누나한테 진짜. 아이씨, 마음 아프니까.
이따 샤워하면서 기팅하세요, 형님.
<laughs> 안 한다고.
예, 알았어요, 형님.
걸코야, 믿지 마, 다들.
예? 예, 알았어.
한순간이야.
그 누나처럼.
어? 다 똑같아, 여자들. 방에는 여자들.
그러니까 누나처럼.
야, 여자들처럼, 응?
어? 어.
아휴, 됐다. 내 여자들 얘기해서 뭐하냐. 아무튼 여자들이 다 똑같다고. 저기 뭐 지금 뭐 너 막 좋아갖고 막 그러는 것 같지?
<laughs> 이게 누나처럼.
어? 아휴,
어?
우리 누나처럼 그럴 수도 있지. 그래, 그랬다고 해.
<laughs>
한순간이거든, 여자들은.
알았어요. 샤워하세요, 형님. 기팅하면서.
그래, 알았어. 아니, 조심해.
예, 알았어요, 형님.
미안해.
예. 아, 누나 많이 감사네. 응? 내가 봤을 때 뭐 씌인 것 같아. 어? 도대체 뭐 때문에 저러지? 나는 이유를 모르겠네. 응? 진짜 죄송합니다. 아이고, 나도 얘를 못하겠다니까 진짜. 천년의 사랑이다. 우리 누나, 우리 누나. <coughs> 진짜 맞다고 그럴 때 미안하다. 아니, 가족 아이가. 가족은 아니고 구렛나루 한번 땡겨준다. 그 사람 약 올리는데 졸라 특화된 사람이라니까. 내가 옛날에도 저 처음 등장했을 때부터 옛날에 닉네임이 손끝의 기적이거든. 내가 블랙 3일인가 했다니까. 블랙을 해가 안 풀어줄래 했는데 자꾸 밖에 있는데 있잖아. 계좌로 1,000원씩 보내면서 계속 블랙 풀어달라는 거라. 1,000원씩. 방송 언제 캐노 블랙 풀어달라, 블랙 풀어달라, 미안하다. 진짜 한만 봐도 이래가 풀어주니까 알고 보니까 전부 거짓말인 거라. 그냥 사람 놀리는 재미로 사는 거라. 상태 안 좋다니까. 저래 놔두세요. 그냥 저 사람은 그냥 솔직히 큰일 했다 아이가. 자기도 얘기하잖아. 저 사람 솔직히 이런 말 내가 뭐 하지만 이 블랙 요원으로서는 큰일 했잖아. 큰일. 말은 저래도 저게 고도의 심리전이라니까. 하, 언젠가는 말할 수 있지. 아, 저 형님 상태가. 근데 저 형님 그게 아니고 솔직히 내 걱정 억수만 하지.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이래 있으면 억수로 내 걱정을 하는데 이제 그냥 욕하고 노는 게 이제 습관이 된 거지. 내가 처음에 안영애 만나러 저 여수 갔잖아. 그 비하 발언을 하지 말라니까. 싸잡아가지고 좀 제발. 아니 좀 비하 발언을 하지 말라고. 그냥 간종지단지 6개월 넘어가는데 그래. 아, 그러니까 정신병자지. 내 걱정을 하는데 안 까고 재밌게 놀 수 있는데 그냥 좀 변태지.